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최종 화면 넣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동영상을 보다 보면 맨 끝에 다른 동영상이나 구독 버튼이 나오는 화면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지금 화면처럼요. 이곳에 다른 동영상이나 구독 버튼을 올려놓아 자기 채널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본인 채널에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원하는 동영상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동영상 수정을 선택합니다. 동영상 수정 메뉴를 클릭을 하면 지금 보이는 화면과 같이 나타납니다. 이쪽에서 카드와 최종 화면 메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최종 화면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최종 화면에 넣을 요소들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목록을 추가하려고 합니다. 목록이랑 구독 버튼을 각각 같은 방법으로 추가하면 됩니다. 지금 나오는 화면은 조금 전 화면에서 동영상 최종 화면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링크가 걸린 화면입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생 목록을 선택을 하고 보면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원하는 걸 선택하고 요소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이 중에서 원하는 재생 목록을 선택한 후에 최종 화면에 재생 목록을 넣으면 됩니다. 저는 재생 목록과 구독 버튼을 넣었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시면 두 가지가 선택된 게 보이시죠? 위치도 바꿀 수가 있고요. 나타나는 시간을 아래 타임테이블에서 설정하면 됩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면 적용된 화면도 확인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최종 화면이 무엇인지, 어떻게 삽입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